캐릭터 이름 뭐게? 맞춰봐라. 정답은 비웃이 달린 남자. 진짜 밥 처먹고 하는 짓이 저런 거밖에 없어요. 내 피 같은 시간을 쪼개가지고 인터넷 방송 따위에 내 시간을 할애해줬더니만은. 그만해 좀. 엄마는 무슨 죄야? 아이 씨발 어제 올렸잖아 같은 새끼야. 유튜브 니가 뭔데? 왜?
형은 라이브는 아닌 것 같아. 유튜브 좀 많이 올려줘요.
닥쳐! 꼴랑 10,000원 내고 요구하지마.
무슨 캐시 10만 개 편집자 하나를 위해서 돈 날렸네 큐큐.
아 맞다, 방송시간 32분째 2만원 벌었으면 먹튀를 해야 되는데 깜빡했네. 아 나 씨발. 다행이다. 저 타이밍 너무 타이트하게 설정해놔가지고 제대로 작동 안돼. 아 그냥 포인트 조루였어. 방금 전에 노력이 가상해가지고 저렇게 이제 구독권 선물을 했나봐. 와, 신규 구독자 왜 이렇게 많이 늘어나 도대체. 대한민국 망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저 쌍판떼기에 구독을 받고 싶냐고 진짜로.
마빵님 디아블로 이모탈 안 하시나요?
그것도 뭐, 아, 뭘 씨발 저렇게 적어왔어 또.
마빵님 디아블로 이모탈 해보셨나요? 마빵님 디아블로 이모탈 하드코어 있나요? 마빵님 디아블로 이모탈 핸드폰으로 하시나요? 마빵님 디아블로 이모탈 레벨 몇이신가요?
닥쳐! 너네도 똥통인데 사람애라고 우기잖아. 어? 0.5배로 나왔다. <gasps> 뭐야 이거. 오 씨발 만땅이고 왜. 어 좋았어, 고라니 나왔다. Hey man, look at this. 아 씨발. Oh, hey, get the fuck out of here, Juno. You stupid fucking bitch. Welcome back, man. Hey, Juno, do you have any spare of Raven Bart? I mean Raven Frost. Kimchi 11. Yeah. <laughs> You left it. 씨발 새끼. 나 근데 치매 초기 증상 있나봐 진짜로. 나 전자레인지를 냉장고 위에다가 올려놨거든? 근데 이제 냉동실 연답시고 전자레인지 문을 열었어 방금. 예, 옛날에 그렸던 그림들 보여줄게. 그림. 이거 이제 07년도 그림이네. 되게 옛날에 이제 사진 보고 그린 거야. 그때 이제 그 몇 미리 샤프였지? 되게 얇은 샤프 가지고 다 그리느라고 좀 고생했던 기억이 있음. 이거는 프린세스 메이커라고 그렸는데 몰라, 자세가 좀 이상해.
중간중간에 오른발 보면은, 캐릭터 오른발 보면은 되게 평면적으로 그려놨잖아. 일부러 옆으로 콱 틀어가지고. 그게 왜 그런가 하면은 발을 잘 못 그려서 그래. 이거는 딱히 이제 뭐라 그럴까, 기본 데생 없이 모나미 볼펜 가지고 한 번에 그려지 싶다. 나름 기억에 남아. 좀 그리다 만 건데 업어 키운 자식. 사신이랑 드라큘라야. 이거는 뭐였더라? 이거는 그 채널 정보 보면은 나오는 거 있어. 픽시브 들어가는 아이콘인데 포이즌 아이비라고 그린 거임. 이거 이제 그 악마성 시리즈 중에 나는 드라큘라 군이라는 게임이 있거든. 거기 주인공이야. 드라큘라 군. 어쨌든 이런 거 저런 거 그리면서 일러스트레이터로서의 꿈을 꿈꿨지만은, 네. 그 이제 그 커리어의 실패가 지금의 저를 만들었습니다. 알겠습니까? 미대생으로서의 커리어 실패가 현재의 저를 만들었어요. 마치 이제 그 독일의 어떤 놈처럼. 이게 몇 년 전이었지? 5년 전이었나? 이거 한참 이제 좀 안 좋은 일 있을 때 그때 사진이야. 몸 준대 가늘잖아. 머리 산바닥이 길러가지고 그냥. 이게 20살이었나? 21살이었나? 맞아, 이거. 얼굴 각도빨이야. 그럭저럭 이런 시절이 있었음. 요때가 여친이 있었어, 요때. 지금도 똑같이 생겼어, 이씨. <laughs> 이 씨발, 야, 이거 무슨 사진이고, 이거. <laughs> 난 저년만 보면은 참을 수가 없어요, 진짜로.
So you muffler ass.
번식의 욕구가 막 샘솟아, 진짜.
I probably wouldn't go with
변태들, 트위치에 변태, 겨드랑이 좋아하는 변태들이 많다더니 진짜.
저요! 저요!